안녕하세요. 사랑의 교회 이준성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십 초 만화 메시지 전도지를 하겠습니다. 어, 십 초 만화 메시지. 첫 번째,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 두 번째, 사람이 죽으면 왜 돌아가셨을까? 삼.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 해답은 무엇인가? 사. 삶과 죽음의 비밀. 오. 사람 마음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가? 육. 사단 귀신은 무엇이 존재한가? 칠. 지옥이 정말 있는가? 팔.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하는가? 구. 천국은 정말 있는가? 십. 예수 천국 불신지옥. 이렇게 사용합니다. 첫째, 노방정부 횡단보도 어, 전도시 번호별로 합니다. 두 번째, 상가전도시 티슈 전도시와 함께 반복적으로 심방을 하며 음, 있습니다. 음, 그런데 왜 그런지 아세요? 본래 사람들 만드셨는데 흙으로 만든 육체가 있고 생기를 통해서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일. 하나님 정말 계시, 고조 할아버지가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고조 계시듯이 하나님은 우리 보이지 않지만 어, 여기에 보면 알 수 있어요. 한번 읽어보 선생님, 보이는 물건, 책상, 의자, 컴퓨터 등 저런 걸 누가 만들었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하늘의 바다나 산이나 꽃도 누가 만들었을까요? 생명인 건 하나님 만들 수 없잖아요. 그것은 하나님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좀 왜 돌아가셨을까? 사람이 좀 왜 돌아가셨을까? 그러지 아세요? 사람 하나님 만들 때 어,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거든요. 흙으로 육체에 하나님의 생기를 모아서 영혼이 되었어요. 사람이 죽은 건 육체의 영혼이 분리되지만 흙으로 만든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하나님 영혼으로 돌아가는 생기로 하나님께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 돌아가셨다 하죠. 그래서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삼. 근본적인 해답 무엇인가? 이 세상보다 더 중요한 거 보이지 않는 거 더 많습니다. 보이는 음식은 사십 일 동안 안 먹고 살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에 서면 죽습니다. 이, 세, 이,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도 중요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하나님 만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삶과 죽음의 비밀. 이화여대 호스피스 책임자였던 최하석 교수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 책을 보면 암으로 죽어가는 사람도 공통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있는데 죽기 전에 어떤 물건을 우리 기쁨을 주고 맞이할 사람과 두려움으로 죽음을 맞이할 두려움합니다. 사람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사람 마음속에 찍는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을 보면 찍혀있어요. 여기 읽어보세요. 비대 어떤 존재입니까? 부당, 전쟁에 보면 그 사람, 시내만 보이는 행동이 있거든요. 칠 번 지옥이 정말 있는가? 우리 미국 가고 미국 가있듯이 지옥 가보죠. 성경을 보면 지옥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설명이 됐습니다. 팔. 예수님 꼭 믿어야 천국 갈 수 있는가? 이상의 아버지들은 많지만 날라 한 분이듯이 마찬가지 종교는 많지만 신 한 분뿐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아버지 같은 아저씨들 많지만 나 아들 한 분이 보듯이 이 세상에 종교는 많지만 구원은 예수 믿어야 받을 수 있는 여기 전도지 한번 읽어보세요. 천국은 정말 있을까? 사람이 잠에서 꿈에서 얘기했듯이 영혼의 세계가 있죠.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는데 천국 이런 곳입니다. 십. 예수 천국 불신조. 일본 히로시마 원자폭탄 떨어졌을 때 미국이 무조건 떴다는 것이 아니고 며칠 전부터 경고 발표했죠. 이때 경고를 따라 피난 사람이 살았고 거짓말이라 믿었던 사람 다 죽었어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경고 발표하는데 경고문이 있는 내용입니다. 선생님도 꼭 예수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